그다음에 따단, 딴, 딴.
하단.
아, 따단 아니야, 딴, 딴.
네, 진정하시고.
딴, 딴.
셋, 넷, 딴, 따, 딴, 따, 딴.
피봇.
이러면 못해. 피벗 안 되면.
했는데.
안 했어요. <laughs>
<laughs> 이렇게 했는데.
셋,
아, 딴.
딴, 따, 딴, 따, 딴, 따, 딴, 딴.
피봇.
이렇게 돼야지.
아우, 네. 피봇. 피봇. 아, 했는데. <laughs> 이 정도, 아니, 어느 정도 해야 돼? 한 번만 더 해주세요. 피봇.
네. 어떻게 돼야 되냐면, 했죠?
예.
딴, 따, 딴, 따, 딴, 따, 딴, 따.
딴, 딴.
이렇게 돼야 돼요.
네. <laughs>
말리면 안 돼요. 좀 이게 좀 가면서 해야지.
가면서 제자리에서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제자리에서.
쭉쭉쭉 가야 돼.
예.
알았어요. 쭉쭉쭉 가.
됐죠?
예.
가요, 가요.
딴, 딴, 딴.
딴, 딴. 힘만 가지 말고. <laughs> 다 그냥 통으로 가요.
<laughs>
전체적으로 가야 돼요.
전체적으로 구부리고 힘만 가지 말고.
예. 예. 딴, 따, 딴, 따, 딴, 따, 딴, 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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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케이. 좀 낫다.
오. <laughs>
좀 나아요.
힘만 가지 말고 전체적으로.
예, 예.
예. 태국 폭풍 작다더니 안 작아요?
아니죠. 보폭 좀 작아요.
이게 작은 거예요?
예.
어우, 큰데요? <laughs>
스윙 더 크죠. 이게 많이 안 벌어지잖아요, 지금.
아, 그래도, 네.
많이 안 벌어져요.
아, 예, 예, 예. 네. 이게 작은 거라면 왈츠는 얼마씩 가야 되는 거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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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딴, 따, 딴, 따, 딴, 따, 딴, 따, 딴, 따, 따다다다, 딴, 따, 딴, 따, 딴, 따, 딴.
딴. <laughs> 그치, 그치, 그치. 근데 나 생각보다 가볍죠?
힘만 빼지 마세요.
<laughs> 힘만 안 빼면 가벼워, 나.
힘만. 자꾸 가면은 자꾸 이거부터 가려고 그래요. 이렇게 돼 있으면 통으로 가야 돼요, 무조건.
네.
통으로.
통으로.
됐죠?
뭐죠?
PP부터 lock, lock, 꽉 있는 스텝이에요.
피피? 과, 네.
Lock step. 그 다음에 이제 왼발 뒤로, 왼발 뒤로.
이제 많이 가.
예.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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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and quick and quick, quick, quick.
Rock step. 거기서 quick and quick and 하는 거 한번 이거 해줘.
그렇죠.
Quick, quick, 그 다음에.
Stop no.
에? 그거 한 번만, 예.
다 돼 있죠? Quick and quick and quick, quick.
그 다음에?
이렇게 돼야 돼요.
Quick and quick and Toe, toe?
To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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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e. 무릎 구부리고.
무릎 구부리고.
무릎 구부리고.
예.
Quick and qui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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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아.
이렇게 딴 chase부터 고개 드시고.
Chase? Chase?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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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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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따다, 딴, 딴.
뭐지?
이렇게 나가요.
예.
이렇게 돼 있죠. Chase 했어요.
네.
이제 나올 거예요.
Chase.
이제 오른발 나와야 돼요.
예.
오른발.
예.
오른발. 딴 돼 있죠. 따, 다, 따, 따 했죠.
예, 돌려준다.
제가 여기에서 이렇게 돌릴 거예요.
네.
그다음 또 다시 이렇게 닫을 거야.
아.
그다음 다시 열 거야. 그다음 다시 열 거야. 딴. 또 닫을 거야.
아. 예, 예.
그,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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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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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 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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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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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Torsion 나는.
있죠?
이게 뭐 처음이에요?
PP, 예. PP에서 시작할 거예요.
처음.
1, 2, 3, 4, 2, 2, 3, 4, 3, 2, 3, 4, 4, 2, 3, 3, 4, 5, 2, 3, 4, 6, 2, 3, 4, and.
오케이. 3,
예, 그렇죠.
맞아요. 앞으로 보는 거?
예, 예, lock이 많아요. Double lock. 툭도. 1, 2, 3,
우후.
2, 3, 4, 4, 2, 3, 4, 5, 2, 3, 4, 6, 2, 3.
여기로 시그널을 받아야 되는 거니까.
여기로도 봤는데 프레임으로도 받아요.
아, 프레임으로 받으니까 프레임이 무너지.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탱고는 프레임으로 하는 게 조금 더 세요.
예, 아. 예, 프레임은 좀 잡아요.
프레임으로 하는 게 더 세서.
<laughs> Torsion.
됐죠? 됐죠?
PP.
예. Slow.
Slow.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뭐예요? Close로 바꿔야지.
아.
이렇게 돼야 돼요.
아하, 이 정도까지?
예. 됐죠?
명확하게.
지금 이렇게 돼 있죠?
예.
자, 발 나갔죠? 발 나가 비벼요. 아니요. 발이 이제 비벼야 돼요. 비벼야 이렇게 돌아요. 근데 지금 헤드가 빨리 돌아갔잖아요. 헤드가 먼저 돌아가면 안 돼요. 자, 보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이거는 natural이라 느리게 돌아? Natural.
그쵸. 마지막에 바꿔야 되는 거죠. 네. 자, 그래서 보시면 이제 발을 일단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좀 발 못 외워요.
1, 2, 3 돼 있죠.
1,
자, 이제 왼발 체중에 오면은 남자가 close로 바뀌어요. 그때 이렇게 바꾼다고 생각해야 돼요.
네, 바꿔.
그렇죠. 이제 왼발, 오른발 놓쳐.
네.
오른발 놓으면서 약간 로테이션 들어가요. 그 다음 왼발 놓쳐.
로테이션? 네.
왼발 놓으면서 또 피벗이 들어가요.
피벗.
그 다음 헤드 바꿨어요? 안 바꿨어요?
아직 안 바꿨어요.
바꾼다고 생각하시면.
아, 피벗하고 딱 놓을 때.
그렇죠, 그렇죠.
아하, 아하.
그래서 헤드가 좀 늦게 바뀌고, 예, 예.
피벗하고 딱 놓을 때. 네네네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게 promenade 포지션으로 들어가잖아요.
네.
그러면 슬로우하고 quick quick 할 때 close 포지션으로 바뀌어요.
네네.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밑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밑으로 바꾸거든요. 그럼 밑으로 받아서 헤드를 바꿔야 돼요.
네. 네네. 땅 할 때.
이렇게 말로 설명하면은 뭐 잘 모르겠죠.
이제 몰라요.
PP 해보고 이렇게 돼 있죠.
PP?
1, 2, 3 돼 있죠.
2, 3, 예.
3 이때 바꾸는 거예요. 이 발체죠.
예, 아, 지금 헤드 바뀌었어요.
3, 예, 3, 4, 5, 2, 2.
예. 3, 6.
예, 그렇죠. 딴 이렇게 들어왔죠. 제가 여기 보세요.
예.
이렇게 들었죠. 헤드 바꿔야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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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돼요.
예, 예, 예. 몇 번 바뀌었네요? 지금 몇 번 바뀐 거죠?
예, 포지션이 많이 바뀌죠. 예.
고개가 많이, 어우, 생각보다 이게 고개 바꾸는 게 <laughs> 저는 고개만 바꾸면 머리가 하얘져.
자, 보세요. 이제 whisk 하고 난 다음에 whisk 이렇게 돼 있죠.
예. 네, whisk?
그러면은 왼발 나가죠. 왼발 나가면 제가 또 바꿀 거예요.
네.
그러면 헤드 왼쪽이에요.
네.
돼 있죠? 그 다음 놓고, 예? 바꾸고 놓고 락 스텝. 그 다음 발이 이렇게 뒤로 가야 돼요. 뒤로 가서 PP 이렇게 돼요. 놓고 이제 옆으로 돼 있죠. 발 빼고 그 다음 헤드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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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이렇게 돼요.
네.
A바는 해야 될 텐데 여덟 소절
A바라면은 한 번 도는 거? 8소절이면 어떻게 돼요? 몇?
여덟 소절로 짜요.
예.
한 파트가 끝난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오늘 A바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총
그래서 총 한 바퀴를 돌면 32소절에서 36소절이에요.
36살은 8, 그러면 3, 8, 24, 4, 8, 32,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파트?
한 바퀴 돌면은 36소절, 40소절 이렇게 돼요.
40소절이요?
예.
아, 네네네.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오늘은 8소절을 해야 된다는 그 말씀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그만.
8소절. 스텝만 나가는 거니까. 예, 예.
네네네, 8소절. 지금 한 게 몇 소절이에요, 그럼?
6소절.
여섯?
6소절.
아, 그러면 두 소절을 더 하시겠다는.
그렇죠. 더 해야 됩니다.
아, 네, <laughs> 네. <laughs> 다 생소한 용어라.
네. 자, 보세요.
응.
1, 2, 3, 4, 2, 2, 3, 4, 3, 2, 3, 4, 4, 2, 3, 4, 5, 2, 3, 4, 6, 2, 3, 4, and 6소절이에요.
2, 3, 2, 2, 3, 4, 4, 아, 네, 네, 네.
자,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빠져 있으면 안 돼.
선생님이 알아서.
아니, 아니요. 이렇게 돼 있어야죠.
잠깐 이게 거기도 빨리 익혀야지. 그러고서는 토션 구부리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1, 2, 3, 4, 3, 2, 2, 3, 4, 3, 2, 3, 4, 4, 2, 3. 뒤로 가야죠.
2, 3.
3, 4, 5, 2, 3, 4, 6, 2, 3, 4, and. 이렇게 되죠.
예.
Chase, chase. 그러니까 지금 포지션을 헷갈려 하시거든요. Chase.
Chase.
Chase 하실 때는 아웃으로 가야 돼요. 예, 예.
Chase는 아웃.
자, 보세요.
그러니까 안 배우면 죽어라.
N, 네, 돼 있죠?
예.
그 다음, 갔죠?
예.
그 다음 이렇게 close 데이. 그 다음 제가 이렇게 outside죠? 그 다음 피벗이 들어가.
아하.
그 다음 outside.
그다음에 아.
그랬죠? 그 다음에 이제 발 빠지면서 rock step은 close.
예.
그 다음 promenade 다시 close.
그러니까 이런 게 있네.
하고 PP, PP, close.
PP, PP, close, 그러니까 PP close 뭐 아웃.
예, 그렇죠.
잠깐만요.
1, 2, 3, 4, 2, 2, 3, 4, 3, 2, 3, 4, 4, 2, 3, 4, 5, 2, 3, 4, 6, 2, 3, 4, and.
예.
예, 예, 예.
오, 그래도 생각보다 잘 됐네.
네.
<laughs> Torsion, 여기 딱 잡고 torsion.
잡고, 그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
다섯, 둘, 셋, 넷.
아니, 낮죠?
어떻게 되는 거야? 다섯, 다섯,
다섯, 둘 돼 있죠?
네.
셋, 셋, 넷.
네. 셋, 넷.
그렇죠. 뒷발 놔야지. 뒷발 체중 놔야지.
네? 이게 셋, 넷.
셋 했죠? 그 다음 뒤로 놔야죠.
아, 완전 한 발 체중으로.
예, 예, 예. 한 발 체중으로.
센터에서 한 발.
그렇죠. 한 발. 왼발 지금 체중 있는데?
없어요.
예, 예, 예.
<laughs> 없었어.
그리고 발도 이렇게 놔야 돼요.
네.
그 다음 이제 back check.
Back check.
딴, 딴,
Back 이렇게 갔다가 딴.
난. 예, 놨죠?
네.
딴, 따, 다, 따, 다, 딴, 따, 딴, 따, 딴, 따, 딴, 따, 딴, 따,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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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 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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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렇게 되죠.
네.
따, 단 돼 있죠.
예, 외울게요. 예.
포로에서 pivot 하나, 둘, 셋, 넷.
예, 이제 끝났어. 따다. 하나. 네.
Reverse pivot, 딴, 따, 딴, 따. 예. 돼 있죠? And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넷.
Reverse pivot, 하나, 둘, 셋, 넷.
Reverse pivot. 하나, 넷, 예.
예, 여기까지.
네, 네.
Hold를 하고 하면
따단 했, 따, 아, 꽉지 않았네, 꽉.
돼 있죠? 예, 꽉 꼬고, and 하나, 둘, 뒤로, 뒤로, 뒤로.
예, 예,
Head 바꾸지 말고 셋, 넷, 하나, piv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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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놓고.
예. Pivot. 예.
그렇죠. 땅은 보지 말고. 예.
나 그럼 어디 봐요?
예, 그렇죠.
이렇게 봐, 이렇게, 아, 천장.
여기 보죠.
아, 땅 보는 게 없구나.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땅 보면 절대 안 되지.
아, 땅 보는 게 없구나.
<laughs> 예.
천장 보는.
그렇죠? Cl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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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se로 이제 끝났어.
Close.
Close, 예, close로 끝났어.
예. 여기는 fall away 포지션이에요. 자, 저 어깨 잡아보세요.
응.
저기 보고. Close 포지션이죠.
예.
Close, fall away.
Close.
Head 바꾸면 안 돼.
Follow away.
Fall away 포지션.
Follow away position.
Fall away 포지션.
네.
다시 그 다음에 close 포지션.
아하.
돼 있죠? 이제 close.
Follow away 포지션은 약간 벌어지나요?
약간 벌어지죠?
그러니까 PP도 아닌 것이 약간 close에서 약간 벌어져.
약간 PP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그 close하고 PP 반반. 중간. 더 close에 가까워?
예, 약간 중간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Close에 가까운 건가? 아, 그러니까 follow 포지션.
아니. 열려야 돼. 자, 보시면은 PP 포지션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그냥 PP 포지션.
PP라고 해도 돼.
예.
아, PP라도 했는데 좀 덜 열어.
여기 돼 있죠.
응.
And 하나, 둘.
응.
PP 포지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head가 왼쪽에 있어요. 왼쪽에 있고 그 다음에 pivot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아, 아니, 처음 듣는 단어가.
돼요. 예, 한 번도 한 적이 없죠. Basic 할 때는 fall away 포지션 안 나오니까.
예, 예. Follow 포지션. 근데 그거는 알고 가, 그러니까 에어 넣어야 돼서.
그렇죠, 그렇죠. Fall away 포지션 딱 돼 있죠. Head close.
예, Close. 예.
하나, fall away 포지션. Head 바꾸지 말고.
아.
힙이 엄청 빠져 있어요.
아, 그니까, 아, 이건 틀린 게 head가 안 바뀌네. PP는 원래 바뀌는데.
그렇죠, 그렇죠.
예, 예. Follow away 포지션.
하고 뒤로 갔죠?
예.
아니, 아니, 아니. 발이 벌써 놓으면 안 돼요. 뒷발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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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른발을 벌써 놓으면 안 돼. 뒤로 더 가야 돼. 더 가서 힙 빼지 말고. 그렇지.
가서.
놓고. 돼 있죠? 왼발 체중이에요.
네네네. 왼발.
예, 그 다음에 이제 오른발 pivot.
예, 예. Pivot, pivot.
Pivot.
Pivot. 놓고 모으고. 그렇지.
한참 뭐 예.
그렇죠. 힙이 빠져요.
아, 그러니까 follow position은 고개 head가 PP하고 틀리다. 예.
자, 이게 왜 힙이 빠지면 이게 자꾸 붙는 거예요.
알겠어요.
이게 붙으면 안 돼. 그냥 이렇게 줘야지.
네.
그러니까 이렇게 줘야지. 자꾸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네.
그치?
네.
처음부터
여기 contact. Torsion.
이쪽 보세요. 이렇게 돼야 돼요.
Torsion. 네.
이렇게 돼야 돼요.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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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and qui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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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and 이렇게 돼요.
예, 이렇게 해서 여기서 가야죠.
예? 못 가, 뒤. 헤드 저쪽으로.
저쪽으로.
예, 헤드 들어야 돼요. 헤드 들어야 돼요. 뒷목 세워야 돼요. 그걸 들어줘야죠. 들어줘야죠. 뒷목만 늘리는 거고 헤드 왼쪽으로 stretch만 하는 거고.
Stretch.
들어져 있는 상태.
꺾으면 안 돼.
그렇지. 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아유.
<laughs> 나와야 돼요. 안 나오면 안 돼요. 포로에 쓰시고 제자리에 돌면 안 되고 가야 돼요. 이렇게 돼 있죠.
네.
And 하나, 둘, 셋, 넷.
둘, pivot, pivot, 하나, pivot, 둘, 하고, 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돼야 돼요. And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셋.
셋.
셋 나가야지. 나가야 셋이지. 셋, 넷.
아, 나가고, 넷.
그렇지. 넷. 그렇지.
나가고, 넷.
예.
아. 셋.
예.
그리고 세우고, 허벅지 contact.
허벅지. 예. 돼 있죠?
네.
이렇게 돼 있어야죠.
숨 쉬지 마.
이렇게. 네. 거기 있어요? 오지 마세요.
네.
네. 하나, 발 나가면서. 네, 들어야지, 들어야지. 네, 뒤로 가야 돼. 가요. 가고, pivot.
여기서 뒤로 발이.
이 발이 약간 오른쪽으로 나야 돼요.
네. 사선으로.
놓고 pivot. 그 다음.
Pivot이라는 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비비라는 소리 아니에요?
네, pivot 해야죠.
그러니까 가면 pivot이라는 게.
<laughs> 났죠?
네.
가고 pivot.
아, 내가 해야 돼요?
당연히 해야죠.
선생님이 돌려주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가고 pivot.
제가 아무리 <clears throat>
아, 내가 이렇게 돌라고?
제가 돌리긴 하는데 제가 아무리 돌려도 발을 안 비벼주면 못해요.
네. 그러니까 내가 가고 비벼.
네.
가고 비벼.
예.
알았어요. 가고 비벼.
그 다음 나와야 돼.
알았어요. 가고 비벼.
이렇게 돼 있죠? 예. 비비고 기다려줘야지.
비비고, 비비고, 나오고, 모으고, 예.
그 다음 나오고 옆으로 모으고. 예.
예, 예.
그렇게 갖고 굴리고 들어주고.
됐죠? 쭉 들어주고. 네, 셋, 넷, 하나, 둘, 빼면 안 돼. 이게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스텝이 확실하지가 않은 게 왜 자꾸 돌으려고만 하거든요.
아, 스텝을. 예. 아, 그러니까 말이야.
돌으려고만 하면 안 되고 하나, 이게 가야지, 이렇게 가야지.
가고, 가고, 네, 갔어요.
갔죠?
가고, 네.
여기서 돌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안 돼, 안 돼.
갔죠? 그 다음에 가야지.
가고, 아, CBMP 만들고, whisk.
가야지. 그렇죠. whisk란 말이에요. 이게 whisk.
아, 맨 처음에 돌 pivot이 아니라 그냥 가고, 가고, whisk.
Whisk.
예.
그 다음에 왼발 나오면서 pivot 이렇게 돼야죠.
Whisk. Pivot. 예. Whisk 먼저 만들고, pivot.
그렇죠. 그렇죠.
Whisk 만들고, pivot.
예. 예. And 하나, 둘, 셋, 넷.
가고, whisk, pivot.
Pivot은 어디 갔어요? 이 발로 빨리 놓으면 안 돼요. 기다려줘야지. 이 발 놓으면 벌써 다음 거 한 거란 말이에요.
예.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나가고 pivot 돌아야 되는데 이걸 못해. 이 발에 서 있어야 돼요.
예, 서 있고,
왼발. 고개 들고, 그 다음 pivot. 이제 나오고, 하체 보내고, 그 다음에 모으고.
하체. 네. 슉. 아, 하체.
응?
여기를 보내.
예, 예, 예.
여기를 보내고.
보내고, 모으고, 예.
그 다리부터 하고서는 이게 torsion을 만들어야 되나? Close PP, front 아우, 너무 안, 알았어.
앉아. <laughs> 자꾸 이렇게 오지 말고. 거기 앉아.
앉아.
예.
아우, 많이 앉았다가 생각보다 많이 앉네.
고개 들고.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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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앉아. 앉고.
뒤로 가야지.
아, 네, 죄송해요. 키. 그 다음에
Quick, quick,
close. 네, close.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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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and qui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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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quick and, 예, quick and, 예.
Kick. Kick. 너무 빨리 했다. 예, kick. 너무 빨리 했다.